우리가 보통 퇴직한다, 뭐 은퇴한다 라고 했을 때 왜 몇 년 지나지 않았는데 가보면 막 오랜만에 만나보면 사람이 엄청 힘이 없어. 선배님들 보면 힘이 없거나 막 벌써 이렇게 뭔가 작아져 있어. 왜 그런가 나는 생각해보면 만나는 사람이 풀이 확 줄어들어서 그런 거 아닌가? 그 다음에 우리가 한 조직에 있다 보면 특히 우리나라 같은 대기업 같은 조직에서는 그 회사 사람들만 이렇게 만나게 돼요. 그러면 진짜 딱 회사를 나오는 순간 만날 사람이 없어요. 그 후배들이 뭐 얼마나 자주 만나주겠어요. 그죠? 그러면 진짜 만날 사람이 없고 내가 회사 생활하면서 일 때문에 만났던 사람 명함이 없어진 순간 연락하면 연락 잘 안 받을 거예요. <laughs> 그런 두려움 때문에도 아예 연락을 안 하지. 그럼 만날 사람이 동창 몇 사람밖에 없어. 근데 그게 나는 사람을 움츠려들게 하겠다. 그 다음에 열정이나 호기심은 예를 들면 내가 어저께 뇌과학자랑 이 토론을 하니까 얘기를 나누니까 머릿속에서 막 새로운 질문들이 생겨나는 거지. 호기심이 생겨나고 그 책도 읽어봐야 되겠구나. 그렇구나. 그 다음에 항상 내가 관심 있는 것과 그 새로운 정보들을 연결시키죠. 그래서 저는 AI 시대에 그럼 요리사들은 어떻게 되는 거지? 먹는다라고 하는 행위 자체는 어떻게 변할 거지? 그 로봇과 AI가 결합하는 시기에 그것들이 계속 뭔가 저를 젊은 힘을 주는 것 같아.